삼 년 고개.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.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자식이 없었지만 사이가 무척 좋았어요. 두 어르신은 다투시는 걸 한 번도 못 봤단 말이야? 그러게 말이네. 다정하게 오래오래 함께 사셔야 할 텐데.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 할머니를 자기 부모님처럼 걱정했어요. 어느 날이었어요. 할머니가 할아버지에게 말했어요. 이 영감, 오늘따라 맛있는 시루떡이 먹고 싶네요. 아, 시루떡이 먹고 싶다고요? 오, 오늘 마침 장날이니 내가 가서 사오리다. 조심해서 다녀오세요. 특히 삼 년 고개를 넘을 땐 살살 걸으셔야 해요. 이 마을엔 넘어지면 삼 년밖에 못 산다는 삼 년 고개가 있었어요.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장에 갈 때마다 삼 년 고개를 넘어야 하는 게 항상 걱정이었죠. 장에 간 할아버지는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샀어요. 물론 할머니가 먹고 싶다던 시루떡을 제일 먼저 샀지요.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따뜻한 시루떡을 주고 싶어서 다른 날보다 급히 걸었어요. 그런데 너무 서둘렀나 봐요. 삼 년 고개에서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고 만 거예요. 아이고, 이 일을 어째. 삼 년 고개에서 넘어진 할아버지는 일어나지 못하고 한참을 주저앉아 있었어요. 날이 어둑어둑해져서야 집으로 돌아왔죠. 집에 돌아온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차린 맛있는 저녁을 한 숟갈도 먹지 못했어요. 이 영감, 왜 그러세요? 반찬이 입에 맞지 않아요? 할머니가 걱정스럽게 묻자 할아버지는 울먹이며 대답했어요. 아, 글쎄, 사실은 집에 오다가 삼 년 고개에서 넘어졌소. 이제 나는 삼 년밖에 못 살게 됐으니 이를 어쩌면 좋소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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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정말이에요? 그 말을 들은 할머니는 그만 병이 나서 자리에 눕고 말았죠. 할아버지도 기운을 차리지 못하고 할머니처럼 시름시름 앓았어요. 할아버지가 삼 년 고개에서 넘어졌다는 소문은 마을에 금세 퍼졌어요.
어, 그 할아버지가 불쌍해서 어쩌나? 에, 혼자 남으실 할머니는 어떻고요? 마을 사람들도 자기 일처럼 슬퍼했어요. 어느 날 옆집에 사는 아이가 찾아왔어요. 할아버지, 안에 계세요? 할아버지가 겨우 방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자 옆집 아이가 죽을 들고 서 있었어요. 할아버지, 몸은 좀 어떠세요? 어머니가 이 죽 좀 드시래요. 고맙구나. 할아버지가 힘없이 대답했어요. 할아버지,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삼 년 고개에서 넘어지셔도 오래 사실 수 있어요. 뭐라고? 오래 살 수 있다니, 그게 무슨 뜻이냐? 할아버지는 아이의 말에 귀가 번쩍 뜨였어요. 일단 지금 삼 년 고개에 가셔서 한 번 더 넘어지고 오세요. <laughs> 뭐라고 이, 이 녀석이 이 할아버지를 놀리는 게냐? 한 번 더 넘어지라니. 할아버지는 머리 끝까지 화가 나 소리쳤어요. 할아버지, 화내시지 말고 제 말을 끝까지 들어보세요. 삼 년 고개에서 한 번 넘어지면 삼 년을 산다고 하잖아요? 그러면 두 번 넘어지면 육 년을 살 수 있고 세 번 넘어지면 구 년을 살 수 있잖아요. 아이가 답답하다는 듯이 말했어요. 아이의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과연 틀린 말이 아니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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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 내가 그걸 왜 몰랐지? 할아버지는 기뻐하며 당장 삼 년 고개로 달려갔어요. 자, 자, 한 번 넘어졌으니 삼 년을 살고, 한 번 더 넘어지면 육 년을 살고. 할아버지가 넘어지며 말했어요. 한 번 더 넘어지면 이거 구 년을 사네. 할아버지가 또 한 번 넘어졌어요. 아이고, 또 한 번 넘어지면 십이 년, 또 한 번 넘어지면 십오 년. 기분이 좋아진 할아버지는 삼 년 고개에서 몇 번을 넘어졌어요. 그로부터 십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. 아이고, 벌써 스무 번도 넘게 넘어졌으니 앞으로 몇십 년은 더 살겠네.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가던 할아버지가 삼 년 고개에서 넘어지자 웃으며 말했어요. 그 후로 삼 년 고개는 원래 살아야 하는 나이보다 삼 년 더 산다는 뜻이 되었대요.